그래. 아, 수직 나왔네, 수직. 그러면은 OP 기울기부터 구하자. OP 기울기, O가 원점이잖아. 원점이랑 기울기 구하면은 A분의 B랑 수직인. 그러면 이거 기울기는 곱해서 마이너스 1 나와야 되니까 얘겠죠. 자, 따라서 요 점 지나면서 기울기가 얘인 직선이 출발. 기울기가 얘면서 A, B를 지나는 직선이 이렇게. 이거에 Y축과 만나는 Y절편이죠. X에 0 넣어요. X에 0 집어넣으면은 그 점이 Q래. 계산하면 B분의 A제곱 플러스 B 이렇게 잡아놓고 됩니까? 자, 그 다음에 R은 주네? R은 이거래. 자, 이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. 뭐 그냥 해도 되는데 좌표 그려줄게요. 원점이랑 원점이 O죠 지금. 그 다음에 얘가 위치가 지금 확실히 뿔이죠. 양수 AB. 뿔 플러스 뿔, 뿔 플러스 뿔은 위에 있겠네. 그러면 양수. 양수 해가지고 0, b분의 a제곱 플러스 b 요렇게. 그 다음에 얘는 그러면 음수잖아. A가 음수니까. 아, A가 양수니까 얘는 음수겠죠? 그 왼쪽에 자, 마이너스 a분의 1, 0 해가지고 요 삼각형의 넓이를 최소값? 일단 넓이 구하자 그러면. 자, 넓이 뭐라고 할까? S라고 할까요? 자, 그러면 넓이는 밑변 높이 2분의 1. 자, 밑변이 그러면 a분의 1이죠 지금. 자, 높이는 뭐 얘죠 그냥. 자, 밑변 높이 요렇게. 자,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라. 뭐 일단 전개해볼까요 여러분? 2a분의 1 분배. 2a분의 1 분배하면은 끝났죠? 일정한 곱이 나옵니다. 괜찮아요? 일정한 곱 나오는 합의 최소값 바로 산술기하 걸면 되겠습니다. 일단 둘 다 양수니까 산술기하 써도 되죠. 산술기하 걸어요. 예, 이렇게. 그러면 뭐 이제 계산하면 얼마고 여러분? 1이 정답이 되겠다. 최소값 1보다 크거나 같다. 정답 2번. 이것도 쉽다. 질문. 질문, 질문.